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6월 18일 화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사도행전 21장 37절로 22장 11절입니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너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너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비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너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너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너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네, 오늘은 바울에게 제1순위는, 바울에게 제1순위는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바울의 적어도 이 본문에 있는 그 시점에 그 당시에 이 바울에게서 모든 일에 모든 상황 속에서 그의 인생 가운데 제1순위는 이것이구나 하는 묵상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1순위가 무엇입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자기 동족 유대인이라면 더더욱 예수님을 그리스도주로 깨닫고 예수를 통하여 구원받기를, 영원한 생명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하는 것, 그게 1순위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무엇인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고 싶어합니다. 즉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이 구원의 진리에 관한 것들을 들려주고 싶어하는 것이 그의 제1순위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사실은 예루살렘에 와서 잡히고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돌맞아 지금 죽을 상황인데 간신히 로마의 천부장에 의해서 영내로 들어오게 해서 간신히 돌맞아 죽을 그러한 위기는 모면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은 이 기회에 자신의 신변의 이 어려움들을 생각해서 위기를 모면하고 자기가 육신적으로 사는 것, 그러니까 자기의 지금 어려운 처지에서 벗어나는 것이 1순위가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바울은 이것마저도 기회로 삼고 싶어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자기를 잡아다가 죽이려고 함께 모여있는 소동을 일으키고 있는 저 유대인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어떤 기회로 삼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딱 지금 보니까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게 1순위예요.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하든지 여러 가지를 동원해서 자기가 풀려나서 위기를 모면하고 자유를 얻고 싶어 할 텐데, 일반적이라면 바울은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오늘 보니까 이 천부장에게 자기가 위험한 인물이 아니라 자기가 유대인이고 혈통으로는 지역으로는 길리기아 지방 다소 시민 출신이다. 즉 로마 시민권자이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소라고 하는 그 지역은 로마 제국의 교육 도시 중에 하나로 지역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굉장히 발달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운 사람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자기가 천부장이 생각하는 그런 위험 인물이 아니라 신분도 분명하다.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자신이 변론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물론 천부장은 자기 신변에 대한 그러한 안전을 도모하는 변론을 할 것이라고 생각했겠죠. 혹시나 저 무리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부터 시작해서 보면 사도 바울은 기회를 얻어서 결국에는 처음에는 막 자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자기 변론을 통하여 이 상황을 모변하려는 것처럼 말하지만 계속 듣고 보니까 결국에는 사도 바울이 무슨 내용으로 들어가요? 자신이 만난 한때 당신들처럼 예수 믿는 자들을 율법을 어지럽히고 하나님 나라를 망가뜨리는 그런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여 예수 믿는 자들과 그 교회를 박해하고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핍박하고 박해하고 사람을 죽이는 데까지, 그런 자들을 잡아 죽이는 데까지 열심을 냈던 사람이다. 그런 내가 예수를 만나게 되었다. 그분은 정말 부활하신 분이 맞더라. 그 얘기를 하면서 오늘 본문은 그러면서 끝나는데 그 과정, 자기가 어떻게 예수를 만났는지 결국 간증을 하고 그걸 통하여 예수가 누구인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물론 내일 본문까지 지켜봐야 그 내용이 어떻게 결론을 맺는지 또 거기에 대한 이 듣고 있는 이 유대인들의 반응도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서도 확실한 것은 바울의 1순위가 무엇인지. 여러분의 1순위는 뭡니까? 이런 상황이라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뭘 도모하겠습니까? 도전을 받습니다. 개인을 넘어 오늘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교회를 섬기는 자들로서 우리는 너무 위축되는 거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1순위를 바울을 보면서 우리도 회복하면 좋겠다. 곧 교회의 제1순위가 단지 교회가 커지는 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줘서 그 사람이 또 구원 얻는. 그러려면 이걸 회복하려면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주는 풍성한 은혜와 그 생명과 구원에 관한 것들을 다시 충만하게 회복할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게 된다면 그 다음에 우리도 아 그래, 남은 우리의 인생 이 시대 앞에 우리의 1순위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오해하거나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의 구원을 증거하여 한 사람이라도 더 죄에서 구원을 얻는 그러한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도전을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목사로서 교회를 섬기는 사람으로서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구원을 확신하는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도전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도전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더 알고 예수의 생명을 더 충만히 누리는 그러한 우리들 되게 하사 우리도 이 시대 앞에 사도 바울처럼 1순위가 회복되는, 정말로 그리스도인다운 교회다운 1순위를 회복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